배우고 나누는 배나TV의 긴급진단, 문창극 후보자의 사퇴 전후해서 오늘은 다른 분을 찾아왔습니다. 바로 새누리당의 김진태 의원입니다. 일단 쳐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네. 춘천지역구 김진태 의원의 의원회관 사무실입니다. 야전 침대 갖다 놓고 일하시네요. 네.
그러니까 뭐 손님을 이런 데 모셔도 되나 모르겠어요.
아닙니다. 긴박한 상황이니까 훨씬 더 이것이 상황을 적절하게 묘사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맨날 쓰는 건 아니고 그래도 뭐 가끔 씁니다.
네. 국감 때나 뭐 이럴 때.
그렇지.
네. 자, 저희 긴급 인터뷰는 어느 누구에게도 특권을 허용하지 않고 10분에 바로 끊어버립니다.
오케이.
네.
네.
하시고 싶은 말씀은 초반에 다 하셔야 됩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자, 긴급 진단 배나TV의 특별 편성 프로그램입니다. 10분 시작하겠습니다. 문창극 후보자 사퇴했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착잡하고 뭐 정말 회의를 많이 느낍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까지 됐는가 싶습니다. 처음에 이제 이거 보면 그 뭐 KBS 뉴스에 나왔다는 거 저도 그걸 봤는데요.
네.
저는 KBS 뉴스 편집본을 보고도 뭐 그게 그렇게 문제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사실.
네.
제가 뭐 교회도 다니지만 그 자체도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아, 이게 좀 문제가 있겠다 해가지고 풀 영상 그거를 봤단 말이에요.
네.
어떤 생각 들었어요?
저는 뭐 별 문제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그 하는 모션, 음성, 내용 정말 숙연해지더라고요. 저는 아, 정말 애국자구나, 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러고 있는데 이 우리 당의 새누리당, 이 웰빙당 의원들 뭐 자꾸 문제 있다, 뭐 사퇴하라 이런 얘기가 막 나왔잖아요. 이젠 뭐 초선 의원들까지도 막 들고 일어났잖아요.
아니, 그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그 다음날 이 풀 영상을 그 못하는 실력을 갖다 링크를 전부 해가지고 문자로 전부 다 보냈어요.
네.
우리 당 새누리당 의원들 한 150명한테 예, 다 보내면서 이거 보고 나서 이야기합시다.
소속 의원 전원에게, 네. 답이 왔습니까?
1시간 5분짜리지만 대한민국을 위해서 투자하세요.
네.
해가지고 제가 보냈어요. 그랬더니 고마운 거는 그때 초선 의원 6명이 왜 그때 사퇴해라 이런 거 <laughs> 했잖아요.
네, 뭐 김상민 의원을 비롯해서 6명이, 네.
그 중에 한 명은 이걸 보니까 이게 좀 제가 생각했던 거와 다르네요. 좀 죄송합니다.
아니, 그럼 그분들은 풀 영상 보지도 않고 그렇게 중대한 행위를 했다는 얘기입니까?
어떡하죠? 그래가지고 곧 그걸 철회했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런 적은 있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답도 없고 그냥 그렇게 된 겁니다.
그 내용을 보면요. 그 중에서 뭐 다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그거 있죠? 비숍 여사가 썼다는 그 여행기, 그 책을 제가 몇 년 전에 읽어봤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너무 재밌어요, 그 책이.
맞습니다. 네.
백 몇십 년 전에 그 쓴 책, 외국인의 눈으로 본 조선의 실상. 아주 막 재미난 내용이 너무 많았어요. 어? 막 씻지도 않고 막 정말 엉망으로 사는 거,
네, 도로 사정 엉망이고 신분제가 네.
그렇지, 똥이 막 여기저기 있고 그 신분제 평민들 상놈의 그 아주 그 처참한 상황, 그게 그대로 있어요.
네, 그 비참한 삶이 아주 생생히 묘사돼 있죠.
거기서 이제 그게 나온 거예요. 문창극 씨가 야, 우리나라 이렇게 더럽고 막 게으르고 이렇게 비숍 여사가 얘기하길 이렇게 했는데 그 외국인의 눈에도 그게 왜 그러냐?
네.
더러운 DNA가 문제가 아니라 이 관아에서 이걸 다 수탈해 가니까 그런 거다.
네.
요만큼 벌어놓으면 요만큼 다 뺏어가는데 누가 열심히 일을 하겠냐. 이거 아니었어요. 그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이 정부가 문제였다. 그런데도 우리나라가 이거를 다 극복해가지고 고난을 겪어서 이렇게 지금 잘 살게 된 거다.
자, 앞뒤 잘라버리고 그런 식으로 악의적으로 편집했다는 말씀이신데, 네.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아니 그 학생들한테 한번 물어보자고요. 다음 중 이 글에 이 화자가 도대체 뜻하는 것은 무엇인가? 1번 우리 민족 비하, 2번 자긍심 고취, 3번 잘 모르겠다. 그거를 뭐 1번 비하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 국어 실력이 빵점인 거죠.
자, 그럼 KBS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의 저는 뭐 해체해야 된다고 봐요.
KBS 해체해야 된다.
네, 요새는 저는 월드컵도 중계도 KBS 안 봅니다.
네.
하도 정말 그 화딱지가 나가지고. 그래서 문제는 이거는 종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요새 와서 자꾸 얘기하는 게 교회에서 이 교인들을 상대로 한 기독교적인 거니까 우리 세상의 언어와 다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거를 그대로 보면 국어의 문제예요, 국어.
결국 독해력의 문제다.
국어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네.
국어의 문제거나 아주 처음부터 정답을 맞힐 생각이 없는 사람들, 뭘 갖다 줘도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한테나 그게 문제로 보이죠. 자, 그래서 이제 계속 제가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인사청문회는 제발 좀 해봅시다. 어? 그 요청서만 청와대에서 보내면 인사청문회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청와대에서 안 보냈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결심 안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사청문회 할 것 같으니까 이제 야당에서는 갖은 이거에 대한 박지원 같은 사람은 이거 이제 보내오기만 해. 갖은 포악한 언어로 맞이해주마. 이 소리가 뭔 줄 아십니까? 예? 국회의원이라는 사람이 거기다가 그런 얘기를 해요? 이거는 범죄행위예요, 범죄행위.
너 오기만 하면 모욕, 명예훼손 아주 그냥 쏟아 부어주겠다.
그런데 김한길 대표는 정부가, 청와대가 그 청문회 요청 동의서도 안 보내놓고 왜 우리 보고 뭐라 그러느냐.
조금만 이제 있어보세요. <laughs> 이제 순서대로 얘기를 하면은 이제 그 얘기도 제가 하려고 그래요. 그렇게 해서 오기만 하면 아주 그냥 뭐 작살을 내겠다 이러고 있으니까 본인은 사실 이 정도 되면, 아니, 나 같아도 아예 정말 안대희 씨가 그랬잖아요.
네.
내가 이거 안 해도 여태까지 잘 살았는데 나 그냥 안 할란다. 치사하고 더러워서 안 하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말은 안 하지만 이 양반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네.
뭐 그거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그거 매달렸겠어요. 그렇지만 너무나 억울하고 매도된 게 또 이 나라 이렇게 잘못 갈팡질팡하는 걸 어떻게라도 바로잡고자 하는 마음에 나는 정말 해명하고 싶다 이랬을 거예요. 그러면 그 장을 열어줘야죠.
그렇죠.
장을 열어줘야죠. 그렇게 하면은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 장이 이제 열렸다. 그러면은 야당 의원들 아주 벼르고 나올 거예요. 그죠? 당연히.
그렇겠죠.
뭐 얼마나 좋아요. 그 TV 중계하면은 시청률 얼마나 올라가겠어요.
네.
그냥 뭐 마음껏 질러댈 거고, 새누리 의원들은 막 비실비실 빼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거기 나와서 이 여론이 불리한데 얘기했다가 괜히 또 욕먹는 거 아닌가. 근데 저 같은 사람은 내 자원해서 한번 나가려고 그랬어요.
네.
열리기만 하면. 그러면 국민들이 다 보고 있는데 박지원 같은 사람들이 막 뭐 모욕하고 인신 비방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국민들이 다 판단하는 겁니다. 저는 기회를 줄 거예요. 이런 도대체 무슨 뜻에서 한 거냐. 그리고 박지원 의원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 문창극 씨를 재단을 하냐. 누가 도대체 누구를 재단하겠다는 거냐. 그런 거를 당당하게 얘기하겠죠.
네.
국민들이 판단하는 거예요. 거기서 두 가지. 자, 국민들이 보고, 아, 잘 들어보니까 이거는 좀 일리가 있네. 그동안 좀 억울했겠네. 라고 판단해 주시면은 정말 저 같으면 고맙고, 그렇게 하면 이제 이거를 넘어가는 거고, 만약에 이게 안 돼가지고, 아무리 그래도 이 양반이 이제 아주 그냥 선입견이 그냥 들
3분 남았습니다.
네.
씌워버렸잖아요. 뭐, 흰 거를 희다고 얘기해도 아마 안 믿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정도가 되고 그냥 온갖 야당 의원들로부터 그 핍박을 받고 나면 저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합니까?
충분히 그거를 납득시키면은 명예를 회복하는 거고, 이 양반이 해도 해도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까지 정말 나라를 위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 친일 아닙니다.
네.
제 할아버지가 이렇게 독립투사 이렇게 했고 그동안 제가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런 악의적인 마녀사냥, 이런 악의적인 언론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정말 충심으로 저를 한번 믿어주십시오. 그렇지만 이렇게까지 혼란스럽게 만든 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저는 이거 안 하겠습니다.
아, 깔끔했겠네요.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네.
여러분, 그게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다 국민이 판단하는 겁니다. 야, 인사청문회도 이렇게 돼야 되나? 우리 언론이 이렇게 돼야 되나?
그러면서 하나의 장이 매듭을 짓고 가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판을 돗자리에 깔아주지 않았다. 이거는 뭘까요? 이렇게 자꾸자꾸 지지율 떨어지는 거, 이렇게 욕먹는 거 우리는 무섭다. 이렇게 해서 거기서 겁을 먹고 이걸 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야당이 이렇게 사퇴가 되니까 아, 예, 뒤늦더라도 잘 생각하셨습니다. 칭찬해 주나요? 어떻게 나왔습니까?
장관들 몇 명 더 낙마시키겠다.
우리 인사청문회 거부한 적 없는데 보내지도 않은 대통령이 왜 국회 탓을 해?
네.
조롱을 당한 거예요, 이거는.
새누리당은 왜 이렇게 겁이 많습니까?
그러니까요. 이렇게 겁을 내고 뒤로 빼고 밖에서 개가 짖는다고 사리문 밖에 나가지도 못하면 우리가 맨날 얘기했던 그 뭡니까? 간철수하고 다른 게 뭡니까 도대체?
이런 얘기가 생각납니다. 도둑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1분
네.
네, 들어오기만 해봐라.
남았습니다.
물건에 손대기만 해봐라.
네.
훔치기만 해봐라. 집 밖으로 나가기만 해봐라. 다시 오기만 해봐라. 결국 이불 속에서 계속 화만 내지 행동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뭔 일만 생기면 어떻게 하면 저기로 그냥 도망갈까? 이것만 생각하기 바쁘다. 이렇게 어려울 때는 돌멩이를 맞아 죽더라도 원칙을 지켜야 됩니다. 죽을 각오를 하면 도리어 사는 길이 생기는 겁니다.
이러다가 김진태 의원 20대 때 공천 못 받지 않는가 걱정하는 분들 계십니다.
네? 아닙니다. 저는 뭐 그 무슨 공천 뭐 그냥 국회의원 뭐 몇 번 더 해 먹으려고 여기 나온 것도 아니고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단 한 번을 하더라도 그런 각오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 저 대통령님 청와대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정말 이렇게 어려울 때는 중심을 꼭 잡아주십시오. 원칙을 지켜서 끝까지 가주십시오. 국민들이 그러면.